옛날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는 오래된 초등학교가 하나 있었다. 이 학교는 이미 오래전 문을 닫았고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 학교에 관한 무서운 소문들이 떠돌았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학교의 옛 6학년 교실에 관한 것이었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1980년대 이 학교에서 끔찍한 사고가 발생했다. 한 학생이 학교에서 실종되었고 결국 며칠 뒤 학교 뒷산에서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되었다고 한다. 더욱 오싹한 것은 그의 시신이 발견된 위치가 평소 자주 가던 장소가 아니라는 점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죽음을 자연사고로 처리했지만 아이의 친구들은 그가 무슨 이유에서인지 그곳에 가야만 했다고 주장했다. 시간이 흘러 학교는 점차 학생이 줄어들다가 결국 문을 닫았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마을의 도시에서 한 무리의 대학생들이 탐험 겸 캠핑을 하러 찾아오게 되었다. 이들 중 한 명은 어릴 때 이 마을에서 살았기 때문에 흉가 체험을 겸해 예전 학교로 들어가 보자는 제안을 했다. 그들은 학교에 들어서자마자 알 수 없는 불쾌한 기운을 느꼈다. 학교는 세월이 지나도 원래 모습을 간직하고 있었고 벽에 적힌 낡은 글씨들과 깨진 창문들은 애초에 비밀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냈다. 그래도 겁없는 대학생들은 그 기분을 무시한 채 밤까지 학교를 탐험하며 사진을 찍고 서로 장난을 쳤다. 그때 그중 한 학생이 별 생각 없이 옛 6학년 교실로 들어갔다. 교실은 다른 방들보다 훨씬 더 차가운 기운을 발산하고 있었다. 그 학생은 방 가운데에 있는 낡은 교사 책상으로 다가가 뭔가 이상한 것을 발견했다. 책상 위에는 아주 오래된 공책이 한 권 놓여 있었고 마지막 페이지에는 엉망진창인 글씨로 나를 구해주세요라고 적혀 있었다. 그 순간 학생은 등에 소름 끼치는 한기가 느껴졌다. 다른 학생들을 부르려 고개를 돌린 순간 그는 교실 창문 너머로 안개 속에 흐릿하게 움직이는 한 인형을 보았다. 두 눈이 마주친 순간 그 형체는 순식간에 사라졌다. 그는 황급히 교실 밖으로 뛰쳐나왔고 다른 친구들에게 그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갑작스러운 혈색의 변화와 떨리는 음성에 모두가 긴장하며 그의 주위를 둘러쌌다. 함께 그 공책을 보기 위해 다시 6학년 교실로 되돌아갔지만 공책은 아예 없었다. 마치 희미한 꿈처럼 그 자리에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다. 다소 두려운 마음으로 그들은 학교를 빠져나왔고 밤 동안 캠프파이어를 하며 상황을 해석하려 했지만 큰 진전은 없었다. 결국 그들은 그날 밤 학교에서 머무르지는 않기로 하고 대신 마을로 돌아가기로 결정했다. 그날 이후 그 학생은 한국 인터넷에 이 경험을 상세히 올렸고 이야기는 삽시간에 퍼져나갔다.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에 댓글을 달며 비슷한 경험담을 공유하기도 했다. 그러나 아직도 그 6학년 교실에서 벌어진 일의 진실은 밝혀지지 않은 채 그것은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지금도 가끔 용감한 탐험자들이 그 오래된 학교로 들어가 이 미스터리를 풀고자 하지만 대부분은 문 앞에서 알 수 없는 두려움에 돌아선다고 한다. 이 이야기는 인터넷에서 계속해서 회자되며 한편으로는 누구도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진실이 그 오래된 학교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거라는 생각에 사람들은 오싹함을 느끼고는 한다. 두 번째 이야기. 한적한 시골 마을. 해질녘이면 안개가 자욱하게 깔리는 작은 마을의 오래된 집이라고 불리는 곳이 있었다. 그 집은 이미 몇십 년째 비어 있었고 사람들이 기피하는 장소였다. 많은 이들이 그 집 근처를 지나다니기 꺼려했고 밤에는 집 주변에도 얼씬하지 않았다. 이 집에는 수많은 무서운 소문과 전설들이 따라다녔다. 전설에 따르면 집은 오래전 가족 비극이 일어난 곳이었다. 한가을밤 그 집에 살던 가족이 의문사한 사건이 있었다. 가족 모두가 집안에서 종적을 감췄고 나중에 발견된 시신들은 기이한 형태로 남아 있었다고 한다. 사람들은 이를 두고 귀신의 소행이라며 두려워했지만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다. 이후로 그 집은 비어있게 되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소문은 더욱 흉흉해졌다. 어느 날 도시에서 온 대학생 무리는 이 오래된 집이 비밀을 파헤치기 위한 모험을 시작하기로 했다. 그들은 각자 카메라와 녹음기를 챙기며 밤중에 집에 들어가기로 결정했다. 연구 과제를 준비하던 차에 마을의 어두운 전설을 조사하면서 이 도전을 계획하게 된 것이었다. 학생들은 겁먹은 얼굴로 현장 속으로 뛰어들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들은 집 바깥에 가득한 싸늘한 공기와 어딘가 알 수 없는 소름 끼치는 느낌에 잠겼다. 집은 외관부터 낡고 허물어져 있었으며 기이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그들은 주저하면서도 도전심에 가득 차 거의 망가질 듯한 문을 밀며 집 안으로 들어갔다. 어두운 현관, 끽끽대는 나무 바닥, 먼지가 가득한 집 안은 학생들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했다. 집 안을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촬영과 조사를 하던 중 그들은 오래된 사진 앨범을 발견했다. 앨범 속에는 행복한 가정의 모습이 담겨 있었지만 마지막 페이지에서 무언가 이상한 것을 발견했다. 사진 속 인물들의 얼굴이 기이하게 일그러져 있었고 누군가 검은 잉크로 사진 위에 무언가를 긁어낸 듯한 자국이 남아있었다. 기묘함에 빠진 그들은 더 깊이 조사하기로 결정했다. 학생 무리 중 한 명인 민수는 2층으로 올라가기로 했다. 그는 유령 같은 그림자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호기심에 홀릴 듯 2층을 조사하고자 했다. 계단을 오르는 그의 신발 밑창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고 더불어 뒤따라오는 싸늘한 바람이 몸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2층 복도 끝에는 닫힌 문 하나가 있었는데 그곳에서 희미한 속삭임 소리가 들려왔다. 민수는 끌리듯 그 문을 열고 들어갔다. 문 안에는 창백한 여인처럼 보이는 희미한 형체가 서 있었다. 그녀는 민수를 직시하며 작은 소리로 무언가를 읊조리고 있었다. 공기의 흐름이 갑자기 차가워졌고 민수는 숨조차 쉽지 않은 상황이 되었다. 그는 놀라움을 참고 그녀의 말을 들으려 했으나 그 목소리는 점점 더 높아지며 금속성의 날카로운 소리로 변했다. 공포에 질린 민수는 급히 문을 닫고 복도를 따라 달렸다. 아래층에 남아있던 다른 친구들 또한 이상한 현상에 시달리고 있었다. 갑자기 꺼졌다 켜졌다 하는 전등, 바닥에서 울려 퍼지는 발소리, 어디선가 들려오는 흐느낌 등 그들은 집 전체가 자신의 존재를 주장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한 친구는 화장실 거울에서 자신의 모습 대신 서늘한 미소를 띤 여인의 얼굴을 보기도 했다. 그 즉시 그들은 무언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깨닫고 이 집에서 나가야 한다고 결심했다. 그러나 집은 그들을 그냥 보내줄 생각이 없는 것 같았다. 출구는 철문같이 닫혀 있었고 마치 집이 스스로 생명을 가진 것처럼 묘한 힘이 그들을 붙들고 있는 듯했다. 그들은 어떻게든 힘을 합쳐 창문을 깨고 집을 빠져나왔고 그제야 더 이상 이상현상이 느껴지지 않았다. 뒤를 돌아보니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집은 단지 고요한 채로 서 있었다. 학생들은 곧바로 마을 사람들에게 이 경험을 이야기했으나 그 누구도 그들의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다. 오랜 시간 동안 괴담으로 남아있던 그 집에 대한 소문은 결국 그날 밤의 경험 이후로 더욱 확고해졌다. 그 사건 이후 오래된 집은 더 이상 누구도 접근하지 않게 되었고 학생들은 그날 밤의 기억을 결코 잊지 못했다. 마치 그 집 자체가 그들에게 말하고 싶은 무언가가 있었던 것처럼 이후로도 그 마을의 전설은 사라지지 않고 새로운 이야기로 새로운 소문으로 계속해서 이어져 나갔다. 그리고 어느 비오는 밤에는 이 집의 창문 너머로 수많은 그림자들이 지나간다는 이야기가 떠돌곤 했다. 그 그림자들이 과거에 있었던 비극의 주인공들인지 혹은 새로운 희생자를 찾고 있는 존재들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집이 아직도 그 자리에 고요히 서 있다는 사실뿐이었다. 세 번째 이야기. 대학 시절 나는 서울 외곽에 위치한 작은 원룸에서 자취를 시작했다. 처음 그 방을 보러 갔을 때 방은 오래되고 낡았으나 저렴한 월세 탓에 망설임 없이 계약을 했다. 방주인은 노젓는 말투로 학생들이 많이 살아요. 조용하고 공부하기 좋아요라고 말했다. 처음 이틀은 아무 문제 없이 지나갔다. 셋째 날 밤 나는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깼다. 어떤 여자의 낮은 흐느낌 소리가 복도에서 들려왔다. 벽이 얇아서 복도의 소음이 그대로 방 안으로 들어올 줄은 몰랐던 터라 괜히 찝찝한 마음에 나가보진 않았다. 그래도 혹시 잊어버린 게 있을까 싶어 문 아래로 작은 틈을 만들어 밖을 내다봤지만 복도는 텅 비어 있었다. 그 다음날 나는 수업 후에 도서관에서 늦게까지 공부를 하고 방으로 돌아왔다. 사실 소리는 그날도 들렸지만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잠에 들었다. 그런데 그날따라 꿈속에서 나는 늘 혼자였다. 텅 빈 거리, 아무도 없는 교실, 갑자기 바뀌는 장면들 속에서 이상한 공포감이 밀려들었고 어느새 나는 깨어나 있었다. 이번엔 복도에서 어떤 사람이 벽을 긁는 듯한 소리가 들렸다. 소리가 계속 신경에 거슬렸지만 두려운 마음에 문을 열진 못하고 이불을 머리까지 뒤집어 쓰고 귀를 막았다. 그러던 중 몇 주가 지나갔다. 이상한 소리들은 꾸준히 나를 괴롭혔지만 차츰 익숙해졌다. 어느 날은 흐느낌 소리, 어느 날은 누군가 발을 질질 끄는 소리, 벽을 두드리는 소리들이 예고 없이 찾아왔다. 나는 자연스레 이어폰을 끼고 음악을 크게 틀어놓는 습관을 들이게 되었다. 그렇게 소리들과 거리를 두며 나의 불면증도 조금씩 나아졌지만 그 이상한 기운은 여전히 남아있었다. 가장 끔찍했던 날은 일요일 오후였다. 그날은 특별히 바쁜 일정도 없어서 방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복도에서 무언가가 벽을 거칠게 긁는 소리가 크게 들렸다. 소리가 너무 선명해서 이어폰을 껴도 들릴 정도였다. 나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문을 열고 복도로 나갔다. 하지만 복도엔 아무도 없었다. 그 대신 문 바로 앞에 여기서 나가라는 낙서가 빨간색 초크로 적혀 있었다. 공포에 질린 나는 바로 부동산 중개소에 전화를 걸어 방을 바꿀 수 있냐고 물었지만 학생인 내가 이런 갑작스런 계약 변경을 감당할 여력이 없음을 깨달았다. 중개인은 그냥 다른 방으로 옮기면 되지 않겠냐 며 대수롭지 않게 말했다. 다행히 이 원룸은 복도 양끝에 작은 CCTV가 설치되어 있었고 나는 이를 확인해 볼 것을 요청했다. 다음 날 CCTV 영상을 확인한 나는 소름이 끼쳤다. 영상 속에서는 마치 그림자가 혼자 이동하는 것처럼 보였고 그 그림자가 나의 문 앞에 멈춰선 후 벽에 무언가를 쓴 뒤 사라졌다. 영상이 끝난 뒤 부동산의 직원은 얼굴이 새하얘진 채로 직접 확인해보세요. 저는 여기까지만 이라고 말했다. 결국 나는 그 원룸을 떠났고 그 후로도 그 방에 대해 들은 이야기는 없었다. 친구들 사이에서 그저 그 방이 좀 이상했나 보다라며 우스갯소리로 치부됐지만 나는 여전히 그 밤이 오면 그 방에서 들었던 소리들이 떠오르 한다. 아마도 그 방은 그냥 오래된 것 이상으로 무언가 다른 기운이 깃들어 있었던 것 같다.